결국 청문회는 십여 분 만에 정회됐습니다.
여러 보좌진 등이 강선우 의원에게 제기하는 여러 문제를 보면 쓰레기 분리수거도 시켰다고 그러고요. 변기 문제 또 어, 다양한 갑질 의혹이 제시되고 있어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청문회에 대해서 뭐 너무 개인적인 문제 제기를 많이 해서 인재를 찾기 어렵다는 그런 부정적인 의견도 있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씁쓸하고요.
네.
지금 심지어 민주당 의원 보좌관들마저도 강선우 의원에 대해서 많은 문제를 제기하고 있고요.
네.
그동안에 어떻게 의원 생활을 해왔는지, 갑과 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하는 것이고요. 사회적 약자라든지 이렇게 다뤄야 되는 여가부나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어, 실제적으로 리더십을 발휘할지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
음.
이럴 때는 아, 솔직히 다 인정하고 또 국민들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고 판단하시면 스스로 사퇴하는 게 맞다.
배경은 과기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최민희 과방위원장에 대한 규탄 피켓을 의원석에 이렇게 올려놓고 붙이면서 소란이 벌어졌다고 하죠.
이나 청문회 등에서 보면 항상 우리 민주당에는 두 명의 그 상임위원장이 포커스, 이번에 문제되고 있는 최민희 의원 같은 경우도 어 이게 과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는 소통을 통해서 이랬는데 그저 어 본인의 주장, 본인의 어떤 스타일을 밀고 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많은, 그건 뭐냐면 그만큼 독선적이고 리더십에 있어서 불통이다. 저런 부분들이 오늘 또 저렇게 나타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뭐 국민들께서 너무 많이 걱정을 해주시고 있는데 저희들 뭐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어 민주당의 다수당의 지위를 이용해서 의회 폭거로 결국 행정부를 탄핵정국으로까지 몰고 갔고 어 무너뜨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행정부 장악했고 지금 뭐 사법부도 겁박해서 뭐 그러니까 이렇게 어 삼권을 다 장악한 민주당이 적어도 장관 임명을 하면서 뭔가 국민이 알 권리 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의 그런 청문회에는 어느 정도 협조를 해야 되는데 증인도 뭐 내줄 수 없다. 또 자료도 내줄 수 없다. 이런 청문회가 계속되고 있는데 어, 여기에서 어떤 발목 잡기가 있을 수 있는지, 뭐 어떤 발목 잡기가 있을 수 있는지, 뭐 그런 청문회를 지금에 와서 아, 여성을 좀 써야 되는데, 국립대 총장을 써야 되는데, 중기부 장관이 여성을 써야 되는데 하면서 그분이 그분이 사람 여당이기 때문에 사람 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좀 뭐 발목 잡기 하지 말고 봐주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맞는지, 오히려 만약 그런 얘기 하려면 우리 좀 청문회 제도 좀 이제 제대로 손봅시다. 한번 되돌아보면서 저런 어 좀 어 변명을 좀 했으면 좋겠다.